오늘 일찍 자려다가 혹시 몰라가지고 차에 와봤는데 또 와가지고 일거리 하나 만들고 가네요. 저 옆에 벽판들도 보니까 원래 판이 아니라 원래 판에다가 이제 위에다가 뭔가 이렇게 씌워가지고 붙여놓은 거네요. 그래서 저 판들도 다 떼어놓고 저 안에 단열재를 할지 말지 지금 어, 엄청 고민이 됩니다. 이 안에 열어보면 <laughs> 이 안에도 뭔가 많이 있을 것 같은데 천장도 단열이 중요하긴 하지만 <laughs> 저 벽면들도 단열이 중요할 것 같거든요. 아, 일단 제가 어, 요 위에 지금 단열하는 거 좀 덜 된 것 같아 가지고 좀 모자라서 단열재를 좀 더 사려고 하거든요. 주문을 일단 해놨으니까 수요일날 온다고 하니까 수요일날 오면 저 옆에서 다 뜯어가지고 하는 김에 그냥 단열을 다 같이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
또 뜯으면, 뜯으면 바로 뜯어져서 처음에는 차들이 되게 튼튼하게 만들어졌을 줄 알았는데 이 작업하다 보니까 아, 차들이 되게 <laughs> 생각보다 허술하다 <laughs> 생각이 좀 많이 들어요. 뭐 그렇지 않나요? 생각보다 차들이 좀 허술한 것 같지 않나요?
어, 여기 보면 후면 쪽에 어, 속도계가 이 뒤에도 붙어 있네요. 이게 무슨 기록장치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이게 그렇게 굳이 필요하지 않아서 그냥 떼는 걸로 이렇게 있는데 앞에 계기판하고 똑같아요. 그런데 이건 뭐 필요가 없으니까 떼, 떼두는 걸로 그냥 하겠습니다. 또 여러분들이 만약에 하신다 그러면 내장재 다 빼고 난 다음에 선작업부터 하시는 게 순서가 더 맞습니다. 오늘 어, 지금 단열 작업하러 왔습니다. 지금 하부 단열이 좀 덜 되고 나중에 여기 뜯어내서 지금 부족한 부분들 지금 하나씩 하나씩 채우고 있습니다. 청수통을 넣을지 말지 좀 고민을 하고 있고요. 그 다음에 저 뒤에 있는 저 히터를 뛸지 말지 지금 살짝 좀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. 그게 좀 결정이 돼야지 다른 것들을 좀 편하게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아직 그 중요한 부분이 좀 결정이 좀 아직 덜 돼서 어 지금 굉장히 좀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. 뭐 저녁마다 와가지고 매일매일 조금씩 조금씩 작업하고 있는데 이게 생각보다 쉽지 않네요.
오늘 일 차 단열 작업은 다 마쳤습니다. 뭐 위에도 다 됐고 옆에 쪽도 일단 단열 작업은 다 마쳤고요. 그리고 청수통을 지금 물통을 여기다 놓을지 말지 지금 아직도 고민하고 있는데요. 물통이 필요할지, 필요하면 물을 또 어디서 끌어다가 거기다 갖다 놓을지 이런 게 좀 고민이 되고, 에어컨 같은 경우에도 에어컨 만약에 실으면 실외기를 여기 밑에서 구멍을 뚫어야 되는데, 아, 그렇게 잘 할 수 있을지 등등을 좀 더 고민을 한번 좀 해보겠습니다.